안녕하세요. 저는 아리스김의 아들 쓰담 예 라고 해요. 오늘 아빠 새 친구들과 그리고 쓰담이 친구들이 저희 집에 왔어요. 저는 아빠의 굉장히 친한 친구분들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얼마 만나지 않았대요. 그래서 쓰담이 깜짝 놀랐어요. 아니, 어떡해? 음, 별로 친하지 않는데 왜 이렇게 친한 거지? 그래서 쓰담이 나중에 아빠에게 물었어요. 아빠, 아빠! 아니, 별로 친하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친해요? 그렇게 말하니까 아빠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쓰담아, 쓰담아, 훌륭한 예술가들이란 자신의 에너지를 먼저 허물 없이 나눠야 한단다 라고 아빠가 말씀하셨어요. 그래서 뭐, 뭐, 뭐 뻔뻔하게? 그러니까, 아, 아, 그러니까 어, 먼저 뻔뻔하게 다가가면 상대방도 금방 뻔뻔해진대요. 근데 뻔뻔한 게 뭐지? 음, 잘 모르겠다. 하여튼 쓰담이 친구들 소개해볼게요. 친구 이유마.
오빠, 오늘 사과도 주고 커피도 주고 빵도 줘서 참 잘 먹었어요. <laughs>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.
네, 그러세요. 좋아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리고 제 친구 또 더 있어요. 기효야.
아리 오빠 안녕. 아리 오빠! 나 천사로 변신시켜줘서 너무 고마워. 나 날아갈 수 있을까? 저 나라, 아, 우주로 멀리 멀리. 안녕.
그리고 친구 또 한 명 있는데 부끄럽대요. 말 안 할래요. 응. 그럼 오늘 쓰담이 친구들과 그리고 우리 아빠 친구분들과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어요. 궁시렁 궁시렁 파티라나? 하여튼 너무 행복했어요. 그럼 쓰담이 빠빠할 거예요? 잘 거예요? 그럼 쓰담이의 일기 끝! 좋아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, 재밌다.
<laughs>
아.
어, 진짜.
아.
Music is a world within itself, with a language we all understand.
안녕하세요. 저는 아리스김의 아들 쓰다. 예. 그래요. 우리.
With an equal opportunity for all to sing, dance, and clap their hands.